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는 약 262평, 그리고 주택은 약 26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변 쭉 둘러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입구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았고요. 장미로 보여지는데 장미가 피면은 아주 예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입구에 지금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정면으로 텃밭을 만들어 놓았네요. 텃밭의 넓이도 상당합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텃밭 우측으로 돌이 쌓여져 있습니다. 이쪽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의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좌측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좌측으로 돌담을 조그만하게 쌓아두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잔디를 조금 깔아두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번 주택 주변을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텃밭도 아주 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이렇게 넓은 텃밭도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의 경계라는 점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택 내부 지금 들어왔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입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돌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 바로 좌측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이렇게 지금 큰 농을 넣어 두었는데 사이즈는 꽤 넓습니다. 그리고 1층에서 첫 번째 방에서 나와서 이제 좌측으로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되고, 자, 거실을 확인하셨고, 그리고 거실에서 바로 정면으로 안방입니다. 거실 한번 다시 확인하시고, 거실에서 바로 지금 안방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안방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방을 보셨고, 그리고 지금 안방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화장대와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조금 전에 확인을 했고요. 안방에서 나와서 좌측으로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도 꽤 넓습니다. 주방 한번 쭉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이제 좌측으로 보시면 뒷문이 공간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세탁실 및 다용도실 정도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문 뒤쪽으로도 약간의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 세탁실에서 뒤쪽으로도 문이 있습니다. 나가면 뒤쪽 주택 후면 나무 데크 쪽으로 나오는 공간이고요. 바로 이렇게 뒷집이 바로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이 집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쪽으로 저온 창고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온 창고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온 창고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주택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방이랑 뒤쪽을 한번 보셨고, 이제 다시 입구 쪽으로 가면 입구 쪽 바로 좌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설치되어져 있고, 지금 확인을 해보셨듯이 욕조는 없고 일반 샤워부스만 있는 걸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조금 전에 확인하셨던 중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주택 내부 설명 다 드렸고, 이제 외부로 나가서 잠깐 설명드리고 드론 촬영으로 주택 경계 및 상세한 더 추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택에서 외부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주택 전면으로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져 있고, 아까 조금 전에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좌측으로 입구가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 우측으로도 이렇게 주택 전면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도 이렇게 나무 데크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테이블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곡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866.2제곱미터 262평입니다. 건축물 연면적은 84.58제곱미터 25.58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